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봉사 사업의 기간에 나사렛에 있는 옛 고향을 두 차례 방문하셨습니다. 첫 번째의 방문에서 그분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가셨습니다. 그때에 그분께서는 메시아의 사업에 관한 이사야의 예언을 읽으셨습니다. 그 예언은 메시아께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눈먼 사람들을 보게 해주고 상한 사람들을 고쳐주는 내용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읽으신 후에 그분께서는 그 모든 예언이 바로 그날에 성취되었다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분께서 친히 하시고 계시는 사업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자 사람들은 기쁨이 충만해졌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약속된 메시아이심을 믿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성령으로 감동되었습니다. 그들은 열렬한 마음으로 아멘이라고 화답하였고 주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께서 한 사람의 목수로서 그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었던 것을 기억하였습니다. 때때로 그들은 그분께서 요셉과 함께 작업장에서 일하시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비록 그분의 온 생애는 사랑과 자비의 행동만으로 점철되어 있었지만은 그들은 그분께서 메시아이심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와 같이 생각함으로 사단이 그들의 마음을 지배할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구주께 대한 분노로 충만해졌습니다. 그들은 그분을 대항하여 소리를 지르고 그분의 생명을 빼앗고자 결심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분을 급히 데리고 나가서 가파른 언덕 위에 낭떠러지에서 떨어뜨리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천사들이 그분을 보호하기 위하여 가까이 갔습니다. 그분께서는 안전하게 군중들 사이를 빠져나가게 되었고 더 이상 눈에 띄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분께서 그 다음번에 나사렛에 가셨을 때 사람들은 그분을 맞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그분께서는 그곳을 떠나가고 다시 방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도움이 필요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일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온 나라에서 사람들이 그분의 주위에 몰려들었습니다. 그분께서 사람들을 고치시고 가르치시자 큰 기쁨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이 이 세상으로 내려온 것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자비하신 구주의 은혜를 만끽하게 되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나아옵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주님께 공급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위하여, 또한 우리의 기쁨을 위하여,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그리스도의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십자가 앞에, 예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오니 우리의 심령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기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따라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